슬슬 한계인 것 같은데 끝내볼까?
너 그냥 템빨이잖아.
뭐야, 내 레이지 블레이드 돌려줘.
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별문입니다. 자, 이번에 스카이워즈, 마인크래프트를 따라한 것 같지만 스카이워즈가 어쨌든 생겼습니다. 썸네일에서 보셨듯이 오늘은 바바리안으로 한번 스카이워즈를 해보겠습니다. 자, 바로 첫 번째 판 진행해보겠습니다. 자, 들어가자. 초반은 역시 블럭과 갑바만 있으면 아주 최고의 아이템입니다. 어이 어이, 이거는 아 블럭은 없는데 풍선이 있죠? 이럴 때는 그냥 과감 없이 풍선을 써버립시다. 풍선은 어차피 여기서 또 나오거나 아니면은 적들에게 뺏어 먹으면 돼요. 어이 어이 어이, 벌써 에메랄드 나오냐고. 다이아 칼까지. 야, 벌써 일단 어? 친구 혹시 아무것도 안 입고 지금 나에게 대드는 거야? 바로 보내버리기. 어, 근데 웃긴 거는 지금 아무도 안 와. 중앙에 아무도 안 와. 왜 아무도 없지? 오, 초록 신발. 야, 초록 신발 한번 신어봅시다. 야, <laughs> 근데 지금 흉갑이 없어가지고 에메랄드 세트여도 뭔가 약해 보여. 아! 활을, 아, 제 밥, 아, 바바리안이라서 다이아칼이 사라지고 돌칼로 너프됐어요. 하지만 바바리안 벌써 스택을 이렇게나 쌓았습니다. 그리고 이 친구 이기죠 이제? 석궁으로 제가 한 대 맞췄기 때문에. 아, 요즘은 테슬라 패치된 지가 언젠데. 그리고 없애버리지. 촉! 아, 촉! 아, 못 잡는다, 못 잡는다. 어, 안녕 친구야? 어, 너 갑바 맛있어 보인다. 음, 음, 달달해 갑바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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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암만 그래도 내가 넌 이길 것 같은데 이제? 갑바 생겼으니까? 어? 떨어졌네요? 어, 너는 내가 질 것 같다. 올라가기! 완벽합니다. 사과 한번 먹고 석궁 한 발 쏘고 석궁 한번 맞추... 어? 석궁 안 맞췄네?
척, 척,
어, 잠깐만. 어!
우린 mid 가자.
오케이, go mid. 오케이. Roger that, roger that. I go to mid. 과감하게 풍선을 써버립시다. 오, 에메랄드 갑바. Nice. 오, 레이지 블레이드. 근데 저는? 나 괜히 했다. 나 괜히 했다. 젠장. 너 일로와. 너는 일단 좀 맞자. 너도 한 대 맞자. 아, 돌칼이 돼버렸어요. 어? 너 갑바도 없잖아. 어, 선생님 너무 무서우세요. 어? 어? 안돼! 칼 휘두르지도 못하고. 젠장. 뭐 달라오지? 뭐 올라오지? 뭐 올라오지? 이러고? <laughs> 아, 기분 좋아. 너무 좋아. 이 맛이지. <laughs>